이번 시간에는 매우 안전하고 견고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지지대에 넣은 후에 끈로프를 이것을 U자로 만듭니다. 여기서 이걸 올렸죠. U자. 여기서 한 매듭을 합니다. 한 매듭을 합니다. 그래서 좌측으로 지지대를 한 번 더 감은 후에 이 로프를 고리 속으로 집어넣어 줍니다. 그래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U자형이죠. 여기서 한 매듭을 해줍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여기서 로프가 좌측에서 우측으로 넘어옵니다. 이 끈로프를 고리 속에 넣는 거죠. 접어서 넣겠습니다. 이렇게 흔들어주면 매듭이 밀착되겠습니다. 여기서 U자 형태 한번 감아서 한 매듭, 자, 좌측에서 우측으로 지지대에 한 번 더 감고 이 로프를, 끈로프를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 흔들어주면 매듭이 밀착되고 견고한 매듭이 되겠습니다.